Okay, hello everyone. This is the second the video of the lesson four. 자, 이 비디오는 사 단원의 이 차시 영상입니다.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우리 사 단원의 제목이 무엇일까요? 여기 들어갈 단어 W로 시작합니다. H E N이라고 해서 when이 되겠죠? 그래서 when is your birthday? 너의 생일이 언제이니? 라고 해서 언제라는 거 중요합니다. 자, 이어서 단어인데요. 우리 이 차시에서는 어, 일 차시 마찬가지로 우리 일월에서 십이월까지의 단어 있죠. 어, 우리 일 차시에서 선생님하고 도레미송 가지고 배워봤는데 그거랑 그 다음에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를 서수로 말하는 거. 서수 이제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서수란 것은 서수, 이 서를 따가지고 와서 순서, 즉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. 즉 첫 번째나 두 번째 이런 식으로 one이 아니라 first. 자, first가 이게 바로 서수가 되는 거죠. 자, 일월부터 십이월 그리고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는 이번 단원에서 계속 알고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어, 이번 단원에 새롭게 나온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요. 바로 plant입니다. 다시 한번 더 발음해 볼게요. plant. plant란 것은 어떤 식물 같은 거 무엇 무엇을 땅에 심다, 즉 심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어, 나올 거고요. 이번 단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우리 계속하고 있죠. 날짜를 묻고 답하는 표현. 그러니까 날짜를 알기 위해선 여기 일월부터 십이월 그리고 일 일부터 삼십일 일을 잘 알아야 될 거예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. 이번 이 차시에서는 우리 기대하는 말이 있습니다. 기대하는 말 이런 거죠. 어, 예를 들어서 운동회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? 어, 그렇죠. 우리 운동회 할 때 되게 막 재밌고 신날 거잖아요. 그래서 그때 아, 진짜 기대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말 이번 단에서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컨텐츠, 여러분 필기하실 때 컨텐츠에서는 날짜 묻고 답하는 표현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. When is on special day? 여기는 special day, 특별한 날에 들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답할 때는 it's on, it's on 뭐뭐뭐 여기 몇 월 며칠을 적어줘야 되겠죠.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대하는 말 오늘 나왔던 한 문장으로 나올 건데 요것도 잊지 말고 적어주세요. 그리고 느낌 퀴즈 잘 부탁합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